안녕하세요. 다원세무회계입니다. 세금 고지서를 받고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세무서에서 과세예고 통지를 받았다고 해서 바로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세기본법에 따라 과세전 적부심사 제도를 활용하면 부당한 과세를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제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세전 적부심사는 세무서가 세금을 부과하기 전에 납세자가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사전 구제 제도입니다. 즉, 세금을 한번 내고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잘못된 과세 처분이 확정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장치입니다. 법적 근거는 국세기본법 제81조 25이며 부과 전 단계에서 납세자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제도입니다. 과세전 적부심사는 모든 세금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세무서로부터 과세예고 통지서나 과세예정 통지를 받은 경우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 신청해야 합니다. 제출 서류로는 청구서, 증빙자료, 계약서, 세금계산서, 회계장부, 사실확인서 등이 필요합니다. 만약 추징세액이 3천만 원 미만이면 제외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절차는 크게 세 단계입니다. 첫째, 납세자가 청구서와 증빙자료를 세무서에 제출합니다. 둘째, 국세청 내 과세전 적부심사위원회가 심사를 진행하는데 이때 세무공무원뿐만 아니라 외부 세무회계 전문가, 변호사 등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접수 후 보통 30일 이내에 결과가 통지되며 납세자에게 바로 알려집니다. 심사 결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전부 인용. 납세자의 주장이 모두 받아들여져 과세예고 자체가 취소되는 경우입니다. 둘째, 부분 인용. 납세자의 주장이 일부만 인정되어 세금이 일부 감액됩니다. 셋째, 기각. 납세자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세무서의 과세예고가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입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세금을 일단 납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본격적인 불복 절차로 가기 전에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전문가가 심사 과정에 참여하기 때문에 세무서 입장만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물론 한계도 존재합니다. 첫째, 추징세액이 3천만 원 미만인 경우나 단순 경정 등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둘째, 국세청 산하위원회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독립성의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기각될 경우 다시 이의신청이나 심판 청구, 행정소송 등으로 이어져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과세전 적부심사에서 성공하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 세무사, 회계사, 변호사 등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전략을 세우세요. 둘째, 계약서, 영수증, 거래 내역 등 구체적인 증거자료를 충분히 확보하세요. 셋째, 주장하는 쟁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리해 논리적으로 전개해야 합니다. 넷째, 반드시 30일 이내에 신청해 기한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세전 적부심사는 납세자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강력한 사전 구제 수단입니다. 세금을 한번 내고 돌려받는 것보다 애초에 부당한 세금이 확정되지 않도록 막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억울한 세금 고지서를 받으셨다면 과세전 적부심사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과세전 적부심사는 납세자의 권리입니다. 세금 고지서와 관련 서류를 꼼꼼히 검토하기, 불복 이유를 명확히 정리하기, 증거자료를 최대한 확보하기, 기한을 반드시 지키기, 전문가 상담 여부를 판단하기. 세금 문제는 어렵고 복잡해 보이지만 납세자의 권리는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부당한 과세에 침묵하지 마시고 법이 보장하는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